지난 시간에 에프큐 지수를 높여야 하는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가정에서 금융지수 진단의 시간을 가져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강사님, 지난 시간에 저희가 에프큐 지수 테스트를 권유해드렸어요. 가정에서 용돈 교육을 시작하시기 전에 금융지수 체크하는 거 말고도 혹시 자녀와 함께 해볼 수 있는 것은 또 없을까요?
온 가족이 돈과 관련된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는 걸 추천합니다.
경험을 공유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온 가족이 금융이나 돈과 같은 단어를 놓고 여러 가지 경제 용어나 돈과 관련된 경험 혹은 감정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돈이나 금융, 경제에 대해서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인드맵처럼 돈과 관련된 경험이나 감정, 그리고 지식 같은 것들을 모두 꺼내놓고 자녀가 얼마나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지, 또 어떤 태도로 금융생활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알 수 있게 되겠네요.
맞습니다. 자녀가 혹시 부모 앞에서 부정적인 경제 경험을 제공하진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거 정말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그런데 가정에서 용돈을 주고 있는 현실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학부모 특강이나 학교 교육 같은 것들을 통해서 현장에서 많은 가정을 만나실 테니 현실을 좀 바로 보게 되실 것 같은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모나 자녀 모두 경제금융교육을 국영수 교과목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조기 교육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금융생활에 적극적으로 실천 참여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고 금융거래 시의 금융 지식 수준이 미흡해서 애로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경제교육이 부재한 경우가 조금 더 많다는 거죠.
강사님 말씀으로는 경제교육의 필요성을 부모도 그리고 자녀도 느끼지만 막상 실천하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다는 것이네요. 그러면 가정에서 용돈을 교육하게 된다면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용돈 교육을 통해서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연습을 하게 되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돈을 스스로 계획할 수 있게 됩니다. 스스로 돈을 벌어서 쓰게 되면 돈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게도 되죠.
맞아요. 선택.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금융생활뿐만 아니라 삶의 대부분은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도박에 빠지게 되는 것, 혹은 큰 수익을 바라면서 투자를 시작하는 것, 혹은 카드를 선택하는 것, 오늘 먹을 점심 메뉴를 고르는 것 역시 모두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용돈으로 자기 주도성과 나눔의 가치도 키울 수 있습니다. 자기 주도성이란 스스로 계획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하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용돈을 받는 경우가 받지 않는 경우보다 자기 관리 점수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용돈을 받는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조금 익숙하다고 합니다.
강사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호자가 용돈 교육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자녀의 멋진 미래를 위해서 물고기를 잡아주지 마시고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독립심을 키우며 문제 해결력을 높여서 행복한 부자가 되기 위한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에게 모든 것을 떠넘기려고 하지 마시고 부모가 함께 해주시길 권해드려요. 함께 가계 경제를 공유하고 체크해 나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부모는 아이들의 거울이잖아요. 참, 동기부여를 놓치지 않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작부터 경제교육 과정이 어렵기만 하면 어떨까요?
저도 하기 싫을 것 같은데요.
그쵸. 어, 경제 너무 어려워. 경제 공부 내가 왜 해야 하는 거야? 하는 그런 감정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미션 활동이나 게임을 통해서 재미있게 즐겁게 용돈교육, 경제교육 해보는 걸 권해드립니다.
용돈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학습이 아니라 관찰을 통해 아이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했습니다. 가정에서 아이와 함께 금융을 재미있게 익힐 수 있도록 금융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신한이지 홈페이지에서 제공되는 금융용어 메모리 카드 게임 도안을 통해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신한이지와 함께
온 가족이 즐겁게 금융공부 시작하세요.
금융공부 시작하세요!